육백육십 년 백제는 신라와 당나라 연합군의 공격에 무너집니다. 그러나 그것이 끝은 아니었습니다. 흩어진 백제의 장수와 백성들은 부흥군을 조직해 사비성을 되찾고자 했지요. 그 중심에 뛰어난 무장 흑치상지가 있었습니다. 그는 백제 귀족 출신으로 검은 치아를 가진 독특한 외모와 탁월한 전술로 유명했습니다. 그런데 이 영웅이 배신자라는 오명을 쓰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? 흑치상지는 백제 멸망 후 처음에는 부흥군 지도부의 핵심으로 활약했습니다. 특히 임존성 전투에서 신라군을 크게 격파하며 백제의 마지막 희망이라 불렸죠. 그러나 육백육십삼 년 백강 전투에서 일본 지원군과 함께 나당 연합군에 맞섰지만 참패하였고, 이 전투로 백제 부흥운동은 사실상 꺼져갔습니다. 패전 후 흑치상지는 중대한 결정을 내립니다. 그는 당나라에 투항한 뒤 당군의 장수가 되어 백제 잔여 세력을 토벌하는 임무를 맡습니다. 결국 그는 과거 전우들이 숨은 성을 포위하고 백제인들을 사로잡아 당나라로 보냈습니다. 이 때문에 후대 사서에서는 그를 백제의 배신자라 기록하기도 합니다. 흑치상지는 백제 부흥군의 영웅이자 동시에 백제 최후의 장수 중 한 명을 직접 무너뜨린 장수였습니다. 그의 이름은 지금까지도 충절과 생존 사이에서 갈라진 비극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